쌉간지. 모리온 블레이드 당장 사용하세요. 고추를 그냥! 이런 간지나는 무기를 말이야. 버프템으로나 쓰다니, 어? 그러면 안 되지. 이 뒤틀린 망자들 같으니라고. 이런 간지나는 무기는 무기로 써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놈을 써줄 겁니다. 어떻게? 이걸로 설리번 잡으러 간다. 그런 의미에서 일단 패링 연습을 해야 돼. 고추를 그냥! 일단 가서 그냥 한 대 때리고, 아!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안 돼. 들어와라. 따세! 아, 뭐야! Holy shit. Fuck. 그렇지. 고추를 딱 따세. 고추를, 아, 뭐야! 그렇지. 고추를 따세. 이걸로 고추 찔리면 그냥 죽는 거야. 어? 알겠어? 아, 뭔데? 이거 언제 패링해 도대체? 아주 꼴값을 떤다. 야이씨. 와우. 와우. 그렇지. 아, 미친 고추. 아, 고추 때려야 된다고. 아, 젠장. Oh, shit. 아! 고추를 그냥. 좋아, 가자. 오케이. 꼬치를 그냥 빠세. 고자가 된 걸 축하한다. 니들은 이제 흑기사가 아니라 흑고자야. 그렇지. 꼬치를 그냥 따세. 근데 체력이 왜 까였지? 잔불이다. 체력이 까였어. 완벽하지 않아. 한 번 더 한다. 가자. 근데 치고 굴러. 좋았어. 근데 어차피 꼬치 두 번 찌르면 그냥 뒤지는데 이럴 필요가 없잖아. 오케이. 고추를 그냥 빠세. 흑고자가 된 걸 축하한다. 좋았어. 아, 젠장. 아, 씨벌. 와, 이건 안 돼. 오, 어떻게 안 맞았노? 아, 젠장. 아, 좀. 아, 이거는 뭐야, 이러지. 타이밍 이거. 장난쳐. 아, 젠장. 이거 안 맞지? 아, 이거 진짜.
아, 뭔데 진짜 이거. 에스트만 빨고 있어. 뭐야 이거. 그렇지. 고추를 그냥 빠세. 어쩌다가 솔노가다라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끝났어. 됐어. 완벽해. 이제 설리번 참교육하러 간다. 설리번 기다려라. 내가 간다. 이 간지나는 검과 이 쌉간지나는 검과 이 쌉간지나는 왕관과 함께 내가 간다. 기다려라. 가자. Oh yeah.